아, 근데 좋다. 이렇게 바다 멀리 나오는 게 처음이야.
음. 뭐 없지. 어떻게 나와, 여기까지.
어, 그럴 일이 없었어, 계속. 날씨가 좀만 더 밝았으면 확실히 좋았겠다.
음, 맞아. 아, 추억이다, 근데.
진짜 추억이다.
음.
어머머머머머머머.
근데 너무 신기하게 원래 커플들 같아. 너무 자, 잘 어울려.
음.
아, 가보자. 어디. 사면이 다 바다야.
아, 좋네, 그래도. 아, <laughs> 잠시만.
와. 우와. 대박이다.
아, 돌고래 언제 나타날까? 좀 더 가야 되나?
그러니까.
아.
자, 지금 돌고래 보이고 있습니다.
어? 돌고래. 어, 뭐야?
찾아보자. 어디 있나.
아, 찾아보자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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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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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왜? 왜? 나 못 봤어.
방금, 방금 그 뭐, 이거 지느러미 싹 이렇게 올라왔어.
어, 그럼 여긴가 보다. 기다렸다 보자. 어?
와, 쟤 봤지? 아, 신기하다.
대박.
일로 와보자.
어, 가보자. 와!
우와! 어, 저기, 저기.
봤어! 봤어!
아, 멀리 있는데?
봤어! 아, 대박이다. 아예 얘네 자꾸 움직이네, 엄청.
그러니까.
여러 마리야, 근데.
여러 마리야?
어.
어, 우와, 우와, 돌고래다.
아.
어, 어, 진짜네.
저 때로 보면 진짜 좋은데.
장관이지. 근데 저거 아무 때나 볼 수 없던데. 행운이다.
보였어. 어?
어!
대박.
와, 야, 너무 가까이 있는데?
와, 진짜 여기 바로 옆에 있다. 어, 여기 있어! 나 가는 거 왜?
우와!
어! 대박.
뭐야?
여기 있어.
와, 어, 바, 바로 여기 있어.
Hi. 어, 대박.
아씨, 우와.
어.
<laughs> 잠시만. 나 이거 찍어야겠다.
어, 여기 빨리 찍어야 되, 되겠다.
와.
대박. 찍었어?
어. 이거 엄청 이쁘게 생겼다.
응. 아, 재밌다, 돌고래.
이거 봐.
오! <laughs> 왜 이렇게 순간 포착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와, 진짜 돌고래가 있네.
그니까. 너무 신기한데? 어? 너 못 봤지?
어, 거기 있었어?
저기 앞에 있었어.
확 올라왔어?
어, 완전. 내가 더 많이 본다, 이제.
아, 덕분에 이 돌고래도 뭐 별 경험 다 하네.
음. 추억 플러스 일.
플러스 일.
위에 올라가 볼까?
그럴까? 잡아, 잡아, 잡아.
어.
어, 다시.
가볼까? 가볼까요? 나 위에 앉고 싶었어, 뭔가. 아, 아 근데 좋다, 여기 앉으니까. 되게 안정적이야, 여긴.
그러니까. 아, 너 덮어.
알아!
귀찮아. 아니, 나 다시. 에이, 귀찮아.
아니, 깔아. 나 절대 안 덮어.
아이씨, 깔아. 빨리 덮어.
그럼 같이 덮어.
아, 그래.
이거를 펼쳐.
헐, 따뜻해. 이거 하나 있다고.
아, 훨씬 낫다.
음.
오뚜기가 된 기분인데? <laughs> 계속 계속 이러게 가는데? <laughs> 계속.
그게 진짜.
아, 맞다. 사람을 오뚜기로 만들어보네. <laughs>
아, 어떡해. 너무 웃긴데? 아, 진짜 웃겨. <laughs>
어, 빵빵 터지네?
리액션이 좋아요.
내가 봤을 때 도영 씨가 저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왜냐면은 혜연 씨가 리액션이 너무 좋아.
어.
와! 막 이러니까.
그러면은 재밌어서 계속 하게 되지.
그치.
우리가 막 이런데 오는 여행도 이런 게 아니었으면 진짜 좋은 여행이었을 텐데.
왜? 근데 난 좋은데?
나 지금 너무 좋아.
근데 오늘 조금 추워서 그렇지.
덕, 어. 근데 덕분에 이런, 이런 경험 언제 해보겠어.
맞아. <laughs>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태연이 생각이 잘 안 났던 것 같아요. 돌고래 보지 요트에서 얘기 더 하고 그런 게 제일 좋았어요. 그 지우 씨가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잘 챙겨주고 다정하고 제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 엄청 사소하고 이런 걸 하나하나 다 기억했다 말해주는 거? 그런 부분이 매력이라고 느껴졌어요.
확실히 더 편하고 어, 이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거리낌이 없어지더라고요. 정말 좋은 대화를 많이 나눴었고 그리고 많이 배우는 것도 있고 아, 이 사람은 정말 매력적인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